리조트의 한 야외 공연장에서 칠순의 노인이 같이 춤을 추자면서 엄마와 함께 있던 10대 여자 어린이의 손목을 잡아 끌었다가 법정에 섰습니다. 어떤 처벌을 받았을까요? 이종원 기자가 전합니다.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지던 리조트의 라이브 공연장. 칠순의 리조트 대표 A씨는 흥겹게 춤을 추던 모녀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10살짜리 여자아이의 손목을 잡아끌었는데 아이 엄마가 곧바로 제지했지만 A씨는 이 일로 법정에 서야 했습니다. 강제로 아이와 뽀뽀하기 위해 끌어당겼다고 아이 엄마가 주장하면서 강제추행과 폭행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겁니다. A씨는 귀엽고 칭찬해주고 싶은 마음에 무의식적으로 한 행동이었다고 주장했지만 혐의를 모두 벗진 못했습니다. 1심 재판부는 같이 춤을 추거나 대화를 나누려는 의도에서 끌어당겼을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며 강제추행 혐의를 인정하지 않았지만 폭행 혐의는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폭행죄에서 말하는 폭행이 사람의 신체에 물리적 힘을 행사한 것이고 그 수단이나 방법에는 제한이 없어 양손을 잡아끄는 행위도 폭행에 해당한다는 게 재판부의 판단입니다.
일면식도 없었던 10살 여자아이의 양손을 의사에 반해서 잡아끈 행위는 신체에 대하여 유형력을 행사한 것이어서 폭행에 해당한다고 본 원심을 수긍한 판결입니다.
A씨는 억울하다며 항소와 상고를 거듭했지만 판결은 대법원에서 그대로 확정돼 벌금 50만 원을 물게 됐습니다. YTN 이종원입니다.